이 세상은 알수 없는 원인으로 인해 빠른 속도로 붕괴되고 있었습니다 생존자는 스스로 목숨을 지켜야 할 만큼 처참해지고 해외로 도주하는 자들이 증가하는데 이 모든 것의 원인은 바로 좀비 떼의 습격이었죠 여기 멕시코로 도주하기 위해 비행장으로 향하는 한 커플이 있습니다 That's enough. Put it back. 잘못된 길에 빠져 방탕한 생활을 하던 이들은 하루 웬종일 술과 마약에 의존하며 살고 있었죠. 그러다 하필 재수 없게도 모래 웅덩이에 빠져 이도 저도 못 하고 고립되고맙니다 Can 비행장에서 만나기로 한 친구 지미에게 도움을 요청하려 할 때쯤 멀리서 수상한 사람이 보이는데 그 정체는 바로 뉴스에서 그토록 떠들썩하게 떠들어대던 좀비 꼼짝없이 차에 갇혀버리고 말죠 <laughs> 잠시 한눈을 파는 사이 갑자기 놈이 어디론가 사라지고 몇 분간 인기척이 안 느껴지자 재빠르게 휴대폰을 찾아보기로 하죠. 그런데 닉은 그 자리에서 사망하고 몰리는 눈에 보이는 짐만 몇개 챙겨 그대로 도망갑니다. 그렇게 사막 한가운데에서 밤을 꼴딱 새버린 그녀는 오로지 믿을 건 휴대폰 GPS 하나뿐이었고 두 다리로만 무려 60km를 이동해야 했죠. 그리고 그날 밤 어딘지도 알수 없는 사막 한가운데에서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엊그제 남자친구를 죽인 좀비가 그녀의 냄새를 쫓아 여기까지 따라온 거. 겨우 탈출한 그녀는 약간의 경사가 있는 언덕으로 올라가 몸을 숨겨야 했죠. 다행히 올라올 지능까지는 없었던 놈 때문에 겨우 목숨은 부지하는데 <laughs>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치명적인 사실이 밝혀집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현 시대의 좀비와는 다르게 굉장히 느리다는 것. 살짝 빠르게만 가도 따돌리는 건 시군중 먹기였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한 채의 폐가를 발견하죠. 지친 피로로 인해 잠든 지 얼마나 지났을까? 머지않아 또 그놈이 쫓아왔음을 감지합니다. 몇 분을 버티다가 조용해지자 다시 비행장을 향해 가기로 하는데 <몬미> 기가 막히게 냄새를 쫓는 놈이 또 다시 보입니다. Obviously, you enjoy the chase. 이젠 떼어놓기를 포기한 듯 보이는 그녀. 마침 말동무도 없었겠다. 거의 해탈의 경지에 이릅니다. No uh, 2~3일 동안 낮에는 열심히 비행장을 향해 걸어가고, 밤에는 언덕으로 올라가 잠을 자는 생활이 반복되죠. 물도 먹을 것도 다 떨어질 때쯤 엎친데 덮친 격으로 그녀를 맞이하는 모래 폭풍까지 한 차례 재앙이 휩쓸고 간 뒤에야 구원의 손길이 보입니다. <놀랐다> I, I left my bag back there. Okay, so... No, no, no. Hey, it's okay. It's okay. We'll get it. You just just rest. Let's get y o the truck. 그런데 하필 만나도 최악인 놈들을 만납니다. Sorry. i t w a s b u r i e d really deep. Thanks. You know what, guys? Um I think I should probably just get going on my own now. Get him, man, boy. 그토록 떼어내려 했던 좀비에게 도움을 받은 그녀 이젠 정이 든 것도 모자라 그녀가 포기할 수 없게끔 만드는 굉장한 존재가 되어버리죠. Sure 사실 몰리는 다섯 살의 어린 딸이 있었습니다. 근데 딸을 자신의 언니 집에 맡기고 나몰라라 도망 나온 상태였는데 방탕한 생활을 하면서도 항상 꿈에 딸이 나오며 자괴감이 들게 하곤 했죠. 이제 비행장까지 얼마 안 남은 상태에서 반갑지 않은 손님이 지나갑니다. 이미 3~4일간 정이 들 만큼 든 나머지 그를 최대한 구해 주기로 결정한 것. <smash> 제지 않아 어서 가 어서 가, 사우치 그는 남다 하지만 상황은 점점 최악으로 올라갑니다 끔찍하고 빠른 대처로 좀비로 변하는 것을 겨우 막고 이젠 더 이상 움직이지 못할 것 같았던 스몰 그를 편하게 보내주고, 최종 목적지인 비행장에 도착합니다. 멕시코로 날아갈 준비가 완벽하게 끝나고 이젠 정말 떠나기만 하면 되는데... 어째선지 몰리는 이곳에 남기로 결정합니다. 언니네 가족은 무사한지 자신의 딸은 괜찮은지 확인하지 않고서야 혼자 도망갈 수 없었던 것. 아 직도 딸이집에 혼자 남겨져 있 다는 사실 을파 악한 그녀, 이제 차 키를 얻어 내기 위한 최종 관문 만이 남 아있 습니다. 수십 키로를 달려 출발했던 곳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언니를 포함해 가족들은 전부 처참히 당해버렸고, 외롭게 혼자 버티고 있던 자신의 딸과 다행히 재회하죠. 제빛으로 hey, so go. 변한 이 도시에서 이들은 무사히 빠져나갈 수 있을까요? <놀람> 이 영화는 2016년에 만들어진 조금 색다른 형태의 좀비물입니다. 처음엔 C급 좀비 영화라고 생각이 들다가도 보면 볼수록 괜찮게 흘러간다는 것이 하나의 특징이죠. 극중에 나오는 스몰스라는 좀비는 우리가 알고 있는 자비 없는 공포의 모습과 약간의 감정을 가진 듯 아닌 듯한 모습을 함께 보여줌으로써 기존 좀비 이미지의 편견을 깨주면서 흘러갑니다. 그러다가 항상 옆에 같이 있으니 정이 가고 마음도 가는 인간의 심리 또한 잘 표현했죠. 사륙이 난무하는 좀비 영화는 아니지만, 신박한 소재의 좀비물을 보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상 영화 파트너 오브 좀비였습니다.